안녕하세요. 위기 속 한국 경제. 오늘은 부동산 집값 이야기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팔십오 년 이후의 삼저 호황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물가도 낮아지고 유가도 낮은데 집값만 뛰어올랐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에 사십팔 평짜리 시세가 구천오백만 원이었는데 그 당시에 팔십구 년이 되니까 삼억 사천만 원이 된 거예요. 그 몇 년 사이에 무려 네 배가 뛰어올랐던 겁니다. 전국적으로 보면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어요. 이 그래프에 나타나 있듯이 전국적으로 보면 그 기간 동안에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올랐습니다. 굉장히 많이 오른 거죠. 제가 천구백팔십팔 년에 미국에서 이제 도시경제학 학위를 마치고 한 국책연구원의 연구원 생활을 시작을 했거든요. 그 당시 이런 이야기가 돌아다녔어요. 집값을 잡지 못하면 이 나라가 큰일 난다. 민란에 버금하는 그런 사태가 터질지도 모른다 라고 하는 그런 걱정들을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그 전에 천구백팔십칠 년을 생각을 해보면요, 시위가 어마어마했잖아요. 그래서 노태우가 그 육이구 선언이라고 하는 걸 하게 되고 직선제로 이제 돌아서게 된 거 아닙니까? 그 다음 해인 거예요. 이 집값은 어떻게든 잡아야 된다. 이거 못 잡으면 정말 큰일 난다. 정권이 그냥 넘어가게 된다. 이런 걱정들을 공공연하게 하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러던 집값이 말이죠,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갑자기 떨어지기 시작하잖아요. 그래프에서 보시듯이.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대 내내 낮은 수준에서 머무르게 됩니다. 원인은 집을 엄청나게 많이 공급했기 때문인 건데요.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전반에 전국의 신규주택 공급량이 일 년에 한 이십만 호에서 삼십만 원 수준이었습니다. 그런데 구십일 년 이후부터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보듯이 막 칠십만 호 이렇게까지 올라가잖아요. 주택 공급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특히 이 분당 신도시 같은 데는요, 강남에 살던 사람들이 많이 옮겨가게 됐고요. 그러니까 강남에 빈집들이 생겨나잖아요. 강남 집값도 많이 떨어지게 됐던 거죠. 당시 저도 올림픽 패밀리 아파트라고 하는데 전세를 살고 있었는데요. 구십일 년, 구십이 년 이 정도가 되니까 전세 들어 살던 그 집의 매매가가 한 삼십 퍼센트까지 떨어지더라고요. 아, 정말 그때 돈이 있었으면 그걸 사는 건데 돈이 없어서 못 샀습니다만은. 그러면 도대체 뭐가 달라졌길래 이런 변화가 생겼을까? 주택을 짓는 건 어차피 민간 건설업체들이잖아요. 그러면 집값이 막 올라가면 집을 엄청나게 지어야 되는데 뭐 때문에 구십일 년 이전에는 집을 안 지었을까? 집을 안 지은 게 아니고요.
지을 수가 없었습니다. 지을 땅을 구할 수 없었기 때문이었던 거예요. 그 원인의 중심에는요, 그린벨트와 절대농지 제도라고 하는 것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다 만들어 놓은 제도들인 거예요. 박정희 대통령은요, 대도시가 더 커지는 것을 원치 않았어요. 그래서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시작해서 천구백칠십사 년까지 전국의 육 대 도시, 서울 수도권 지역하고 또 부산, 울산, 창원 그쪽 지역, 또 대전, 광주 뭐 이런 데들 있잖아요. 이런 대도시들을 도나스 형태로 딱 이렇게 둘러쌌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절대로 손을 못 대게 했어요. 그런데 소득이 늘어나고 그러니까 사람들은 더 좋은 집, 더 많은 집을 원하게 되잖아요. 그 집은 어디서 지어야 되느냐? 땅은 꽉 막혀 있으니 하늘에서 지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아파트 공화국이 된 겁니다. 절대 농지라고 하는 것도 아주 중요한 원인이었는데요. 박 대통령에게 식량 자급은 매우 중요한 과제였습니다. 논을 지켜내야 했던 것이죠. 그래서 쓸만한 논들은 다 절대 농지라고 하는 걸로 지정을 했습니다. 다른 용도로 그래서 바꿀 수 없게 대통령이 특별 관리를 하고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그린벨트라고 하는 걸로 도시를 꽉 묶어버렸지. 그걸 벗어나면 또 절대농지라고 하는 걸로 해서 땅을 못 쓰게 만들어놨지. 그러니까 인구가 늘고 소득이 늘고 도시로 옮겨오고 이렇게 하면서 도시의 주택에 대한 수요는 폭증을 하는데 주택 공급은 아파트 위로 올라가는 거 말고는 다른 방법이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 노태우 대통령이 바로 그 농지를 해제한 거예요. 현재 분당 신도시가 자리하고 있는 그 땅 말이죠. 그게 원래 남단 녹지라고 해서 거의 누구도 손을 댈 수 없게 규제되었던 지역입니다. 노태우 대통령은 그 농지들을 해제해서 택지로 전환을 시켜버린 거예요. 그게 바로 주택 이백만 호 건설이 가능하게 되었던 이유이고 분당 신도시 같은 것들이 생겨나갈 수 있었던 배경이었던 거죠. 그 과정에는 이 택지개발 사업이라고 하는 제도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정부가 택지개발 사업지라고 지정을 하면요, 그 땅은 그게 농지가 됐던 임야가 됐던 뭐 아주 간단한 절차만으로 택지로 전환을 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제도였어요. 이거는 누가 만들어 놨느냐? 전두환 대통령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걸 왜 만들어 놨냐면 사실 전두환도 오백만 호 건설 계획이라고 하는 것을 공약으로 내걸었었는데 김재익이 각하 안 됩니다. 그거 물가 안정을 하려면 긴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도 안 한 거예요. 안 써먹었어요. 그러다가 그 후임인 노태우 대통령이 그 택지개발 제도라고 하는 것을 본격적으로 사용을 하게 됐던 거죠. 결론적으로 이 농지를 택지로 사용하겠다라고 하는 노태우 대통령의 정치적 결단, 이게 수도권 오 개 신도시의 건설을 가능하게 했고 이백만 호 건설도 그것 때문에 가능해졌던 거죠. 그 이후에 제이 기 신도시, 삼 기 신도시 이런 것들도 다 같은 성격의 프로젝트들이었다고 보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그것들조차도 그린벨트는 건드릴 수가 없었죠. 그 이후로도 말이죠. 이 주택가격은 꾸준히 올랐습니다만은 전반적 물가 수준이 올라간 것을 생각해 보면 특별히 많이 올랐다고 볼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 주택은. 짜장면 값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천구백칠십오 년에 짜장면 한 그릇이 백삼십팔 원이었거든요. 올해 짜장면 값 얼마입니까? 칠천오백 원이에요. 그러면 짜장면 값은 오십 년 동안에 오십 배 이상 뛰었잖아요. 주택가격이 그렇게 뛰었을까요? 그 정도까지 뛰지는 않았어요. 그러면 경제학자들은 이제 그, 그런 거를 고려를 합니다. 전반적인 물가 상승 효과를 제외하고 남는 그것만 특별히 올라간 가격의 변화율이 얼마냐, 그걸 실질 가격이라고 하거든요. 영어로는 리얼 프라이스라고 부릅니다만은 이 그래프가 바로 우리나라의 실질 주택가격 지수입니다. 이걸 보시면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굉장히 많이 오르잖아요. 어마어마하게 가파르게 올라갑니다. 다른 물가들에 비해서 주택가격이 엄청나게 올라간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천구백칠십구 년에 잠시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죠. 이거는 이 차 오일 쇼크라고 하는 게 그때 있었고, 또 박정희 대통령 시해 사건이 있었죠. 그러다가 전두환 정권이 시작이 되고 칠십 년대 수준으로 다시 원상회복이 이루어지잖아요. 그리고 나서 천구백팔십오 년 삼 조 호황기 때 진짜 많이 올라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듯이 천구백구십일 년 그 무렵에 이백만 호 건설 계획, 수도권 오 개 신도시 이런 것들이 본격적으로 여기에 입주가 시작이 되면서 주택가격이 급격하게 떨어지죠. 실질 가격이 급격히 떨어진다는 말입니다. 이거는 다른 물가는 오르는데 집값은 계속해서 떨어지는 그런 상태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한번 떨어진 집값은 계속 그 상태로 이렇게 멈춰 있고 다른 물가는 올라갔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 이후에 한 이십여 년 동안 실질 가격은 계속 안정된 상태를 보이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즉 주택가격하고 전반적 물가 상승하고 거의 비슷한 속도로 움직였다라고 하는 말씀인 거죠. 그러다가 이천이십 년에 다시 한번 상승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천이십 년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바로 코로나 때이죠. 모든 경제활동이 다 멈춰섰습니다. 그래서 나라들마다 전부 금리를 다 제로 수준으로 떨어뜨렸습니다. 우리나라도 기준금리를 이 퍼센트 뭐 이런 수준으로 낮추게 됐죠. 기준금리를 낮춘다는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냐? 우리나라는 중앙은행이 한국은행이죠. 미국 같으면 연준이고 일본 같으면 일본은행입니다만은 중앙은행이 하는 제일 중요한 일은 뭡니까? 돈 찍어내는 일이잖아요. 돈 관리하는 게 중앙은행이 하는 일입니다. 그럼 이들은 돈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 바로 기준금리를 가지고 하거든요. 중앙은행이 시중은행한테 빌려주는 금리를 우리가 기준금리라고 해요. 아주 쉽게 이야기를 하면. 그 기준금리를 낮추면 시중은행들은 중앙은행으로부터 돈을 많이 빌려갈까요? 아니면 조금 빌려갈까요? 많이 빌려가게 됐죠.
값이 싸니까. 그래서 중앙은행으로부터 시중은행들이 돈을 많이 빌려다가 그거를 소비자들에게 공급을 해준 거예요. 공급이라는 게 대출인 거죠. 그렇게 해서 돈이 어마어마하게 풀리게 됩니다. 거의 모든 나라가 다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거거든요. 처음에는 그걸 가지고 먹고 살고 하고 그렇게 하더니 한두 달 지나고 나니까 돈의 출구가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게 어디냐? 바로 자산시장인 거예요. 주식, 비트코인, 부동산 뭐 이런 것들인 거죠. 처음에는 그래서 주가가 제일 먼저 뛰고요. 그 다음에는 비트코인 값이 어마어마하게 뛰었습니다. 조금 지나니까 이 주택 가격도 뛰기 시작했던 겁니다. 부동산 가격도. 그러던 중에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을 하잖아요. 그렇게 되다가 보니까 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공급품들이 있는데 식량이라든가 화석연료라든가 이런 것들인데 이것들이 막 차단되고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다가 보니까 여러 가지 물건들의 값이 뛰게 되는 겁니다. 전 세계적으로. 그러니까 자산 가격이 올라가는 것까지는 오케이, 그것까지는 눈 감을 수 있는데 일반 소비자들이 직접 물건을 사야 되는 바로 그 이 소비품들, 이것의 물가가 올라가는 것은 안 되겠어. 그래서 이 물가를 잡기 위해서 이제 돈줄을 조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기준금리를 높이는 거죠. 그렇게 되니까 시중은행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대출을 회수를 하고 신규 대출은 줄이고 이렇게 되면서 비트코인 가격 추락하지, 주가도 추락하지, 부동산 가격도 낮아지게 되는 겁니다. 이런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 무엇일까요? 집값을 잡는 가장 좋은 방법, 가장 확실한 방법은 뭐냐? 공급을 원활히 하는 것이다. 그 다음에 금리를 높이면 자산의 값은 떨어진다. 집값도 떨어진다. 라고 하는 거. 이게 역사를 통해서 계속 반복돼서 나타나는 교훈인 겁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현실에서 말이죠. 집값이 오르면 무슨 대책이 나오느냐? 투기 억제 대책이 나와요. 공급을 늘리는 건 시간이 많이 걸리죠. 금리를 높이게 되면 전부 다 고통스럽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안 하려고 해요. 근데 그걸 안 하면 집값이 잘 잡히질 않아요. 그러고서 택하는 게 뭐냐? 투기 억제, 다주택자 징벌제도 이런 것들입니다. 노무현 정부에서부터 본격적으로 그런 정책이 들어오잖아요. 그게 바로 이제 종합부동산세라고 하는 거죠. 다주택자에 대해서 징벌적 과세를 매기는 거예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다주택 가지는 건 아주 골치가 아파. 그런데 부동산 말고는 투자할 데가 마땅치가 않네. 부동산이 그래도 제일 믿을만해. 이런 생각은 바뀌질 않아요, 사람들이. 근데 다주택은 안 되겠어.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사람들은? 일 주택을 최대한 비싼 걸로 마련하려고 하는 성향들이 생겨나게 되는 거죠. 그게 바로 똘똘한 한 채 현상인 겁니다. 이 똘똘한 한 채라고 하는 것과 또 동시에 그 동전의 앞뒷면 같은 현상인 것이 바로 임대용 주택의 공급이 줄어든다는 거예요. 다주택자는 바로 임대용 주택의 공급자입니다. 자기가 거주하는 집 하나 빼놓고 나머지는 어떡하겠어요? 그건 뭐 비워둡니까? 다 남한테 세 주잖아요. 그게 임대주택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거죠. 근데 다주택자들이 갖고 있는 그 다주택의 대다수는 뭐냐? 원룸, 빌라, 소형 오피스텔 뭐 이런 것들이에요. 거기에 들어와서 사는 사람들은 누구냐? 일 인 가구들이 그렇게 많은 거죠. 혼자 사는 사람들. 이렇게 됐는데 이게 종합부동산세 같은 게 들어오고, 그래서 다주택자에 대해서 일 년에 천만 원, 이천만 원씩 막 이렇게 세금을 내야 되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너무 그거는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다주택을 팔기 시작한 겁니다. 근데 팔아지지도 않아요. 아무도 살라고 하는 사람도 없는 거예요. 그러면 그 집 값은 어떻게 될까요? 집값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그 이전까지는 주거용으로 쓰다가 이제는 그 업무용으로 전환을 한다든가 이런 활동들도 꽤 일어나거든요. 업무용으로 바꾸게 되면 다주택이 아닌 거예요. 그다음부터는 주택이 아니니까. 근데 한편으로는 일 인 가구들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그들은 어딘가에 가서 거주는 해야 되는데 공급은 줄어들잖아요. 그리고 전세자금 대출이라고 하는 게 또 거기 껴 있는 거죠. 그래서 일 인 가구들한테 전세자금 대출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어요. 그런데 다주택자들은 더 이상 다주택자를 하고 싶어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잘 팔리진 않고, 그러니까 매매 가격은 계속 추락을 할 거 아닙니까? 그런데 거주 수요는 늘어나니까 전세 보증금은 높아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매매 가격보다도 전세 보증금이 더 높아지는 그런 현상이 실제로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까딱 잘못하면 어떻게 되느냐? 세입자가 나가려고 하는데 집주인이 보증금을 돌려줄 수 없는 상황이 생겨나는 겁니다. 그거를 전세 사기라면 사기라고 부를 수도 있는 거고, 또 한편으로는 제가 생각할 땐 전세 사기보다는 전세 사고가 더 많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그런 경험이 있거든요. 제가 그 당산역 근처에다가 오피스텔을 하나 갖고 있었어요. 그게 오피스텔이 그 매매 가격이 한 이억 됐는데 전세 보증금은 계속 올라서요. 그게 이억 삼천까지 갔어요. 그런 상황에서 저도 종합부동산세를 얻어맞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팔아야 돼요. 그래서 그거를 팔았거든요. 근데 제 집을 사는 사람에게 저는 얼마를 받았을까요? 제가 돈을 받은 게 아니고요. 삼천만 원을 내줬습니다. 전세 보증금이 이억 삼천만 원이고 제가 그걸 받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제 집을 사는 사람에게 그 매매 가격과의 차이 삼천만 원을 오히려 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그러니까 이 오피스텔을 사는 사람은 오히려 돈을 받고 오피스텔을 사는 그런 이상한 거래가 형성이 됐어요. 제가 직접 한 겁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제 경찰서에서 전화가 왔더라고요. 저한테서 집을 산 그 사람이 세입자한테 전세 보증금을 못 내줘서 그 세입자가 경찰서에다가 전세 사기라고 신고를 했대요. 그래서 저보고 참고인으로 나와서 그 당시 상황을 얘기해 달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경찰서에 가서 진술을 해줬습니다만은, 저는 솔직히 그건 사기가 아니고 전세 사고이고, 많은 경우에 그런 경우들일 거라고 저는 추측을 해봐요. 정리하자면 이렇죠. 일 인 가구들이 늘어나면서 소형주택에 대한 거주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그들은 그런 작은 주택들은 보유하고 싶어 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 일 인 가구들은 주로 세를 산단 말이에요. 거기에다가 임대주택을 공급해 줬던 사람들이 다주택자들인데, 다주택자 징벌 제도로 인해서 그런 수요들이 위축이 된 거죠. 다주택을 보유하려고 하는 사람도 줄어들게 되는 거고, 임대주택의 공급도 줄어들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전월세 가격은 더욱더 높아지게 되는 거고, 매매 가격보다도 보증금이 더 높아지게 된 거고, 그래서 그것들이 전세 사고, 전세 사기로 이어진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는 겁니다. 새 정권이 출범하면서 주택정책이 어떻게 될까요? 그건 뭐 아직 확실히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윤석열 정권에서는 이 징벌제도가 조금 약화가 됐었어요. 종합부동산세라고 하는 건 그대로 있었지만, 근데 거기에다가 공정가액 비율이라고 하는 것을 낮춰서 과표 자체를 좀 낮춰버렸어요. 그래서 부담이 좀 줄었거든요. 근데 만약에 다시 문재인 정부처럼 그렇게 다주택자 징벌제도가 강화가 된다면 똘똘한 한 채들의 값은 더욱더 비싸질 겁니다. 강남, 송파 뭐 이런 데 집값들은 더욱더 비싸지고, 이억 미만의 이 저가 주택들, 일 인 가구용 임대주택들, 이것의 가격은 더 떨어지고 이런 현상이 더욱 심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떤 주택정책이 나올지는 알 수가 없지만 말입니다. 김정호의 경제TV, 오늘은 한국 부동산 가격의 역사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